여러분, 이런 말 들어보셨어요? 네이버 카페로 블로그를 이긴다고? 자, 여러분, 네이버는 블로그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카페도 엄청난 트래픽을 발생시킬 수 있어요. 자, 오늘은 네이버 카페를 이용해서 블로그보다 더 강력한 노출을 만드는 방법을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혹시 이런 경험 없으세요? 블로그에 정성껏 글을 썼는데 노출이 안 된다. 혹은 최적화, 최적화 그러는데 이게 어떻게 하라는 거냐. 혹은 마케팅 업체들은 어떻게 글 한 줄로도 상위 노출을 시키지? 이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 자, 네이버 카페가 블로그보다 탁월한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블로그는 활동성 지수라는 게 있습니다. 블로그 운영 시간이라든가 게시글의 수, 그러니까 몇천 자씩 막 쓴다고 그러잖아요. 그 다음에 글쓰기 빈도, 그러니까 1일 1포는 반드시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이런 최근 블로거의 그 활동성에 대한 지표가 활동성 지수로 나타내집니다. 그래서 블로그는 본인이 평생 포스팅하고 또 직접 운영해야만 수익이 창출되고 꾸준히, 즉 1일 1포 이상 해야 됩니다. 그래서 블로거가 꾸준히 활동하지 않으면 최적화 지수를 이제 얻을 수도 없고요. 상위 노출이 안 되니까 모든 글들이 그냥 한순간에 하락하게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당연히 매출도 떨어지게 되고요. 그래서 블로그는 저품질에 상당히 민감한 채널입니다. 아시잖아요. 네이버가 이제 로직이 바뀌었다, 알고리즘 변한다, 그런 얘기 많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한순간에 저품질이 되기도 합니다. 즉, 또 하나 말씀을 드리면 퍼스널 브랜딩이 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 우리가 블로그 채널명이라든가 네이버 카페명이라든가 유튜브 채널명, 이 세 가지 중에 여러분들 어제 갔다 온 블로그 채널명 기억하시는 분 있나요? 최근에 들어갔던 그런 블로그 채널을 기억하는 사람이 있나요? 거의 없죠. 이에 반해서 카페는 블로그에 비해서 비즈니스 확장성 면에서 차원이 다릅니다. 보통 우리가 어떤 카페, 어떤 유튜브 채널은 우리가 쉽게 기억을 하잖아요. 그렇죠? 중고나라, 중고나라나 맘스홀릭이라든가 창사형이라든가 그런 독취사 이런 카페들 기억을 한단 말이죠. 그런데 블로그는 우리가 쉽게 기억하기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카페는 블로그에 비해서 비즈니스 확장성 면에서 정말 차원이 다릅니다. 자, 중고나라나 어떤 취업이나 사업, 유통, 마케팅 관련 카페를 보면 관련된 사업 광고라든가 배너 광고, 카페 글 작성 등을 통해서 수익 창출이 가능합니다. 여러분, 중고나라가 이번에 롯데에 인수된 거 아세요? 롯데에 인수됐는데 전체 거래 금액이 1150억으로 나옵니다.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자, 중고나라 롯데, 중고나라 카페 롯데 인수금액 한번 볼게요. 여기 잘 나오나 모르겠네요. 지금 블로그나 뭐 그런 게 많이 나오긴 하는데 구글에서 한번 볼게요. 자, 롯데쇼핑이 중고나라 인수에 약 300억을 투자했습니다. 그쵸? 그리고 1000억, 여기 나오네요. 전체 거래 금액이 1150억이고요. 롯데쇼핑이 200억 원을 투자했다고 합니다. 여기 나오네요. 여기는 뭐 300억 규모라고 나오네요. 그쵸? 이런 카페 있으면 정말 좋겠죠, 여러분. 그쵸? 저도 그렇습니다. 네. 어쨌든 이렇게 롯데쇼핑이 중고나라를 인수할 만큼 퍼스널 브랜딩이 됐다는 얘기죠. 그쵸? 그래서 일반적으로 블로그는 이렇게 사고 팔지는 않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렇게 카페는 사고 팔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영향력이 엄청나다고 볼 수가 있고요. 비즈니스 확장성에 대해서 제가 추가로 말씀을 드리면, 부동산 관련 카페를 운영한다고 하시면 뭐 이삿짐 센터, 뭐 입주 청소, 인테리어 사업 이런 쪽으로도 확장이 가능하고 또 홍보도 가능하고요. 그런 영업하시는 분들이 이쪽으로 들어와서 또 홍보를 활동을 함으로 인해서 수익 창출이 되고, 그런 분들이 근데 홍보를 하기 위해서는 그 카페 주인에게 일정 비용을 지급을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저희 카페에 들어오신 분이 있는데 그분이 에어컨 관련된 일을 하세요. 근데 그분이 저희 카페에 얘기를 하고 사실 다른 하나의 저희 솔루션 하나를 좀 구입을 하게 됐습니다. 네, 그런 일들이 얼마든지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만약에 자동차 관련 카페를 운영하신다면 신차, 중고차, 보험, 그 다음에 자동차 용품 이런 거에 확장도 가능하겠죠. 이런 거에 판매나 영업활동도 가능합니다. 그렇죠? 이만큼 다양한 산업으로 연계가 가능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물론 제가 나중에 말씀을 드리겠지만 C랭크 카페라는 게 있거든요. C랭크 카페는 아무리 많은 경쟁사들이 있다고 해도 뷰탭의 상위 노출 순위에서 밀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상위 노출이 가능하고요. 그래서 이런 카페에 한 달에 막 100만원, 200만원 내고 자기 글 쓸 수 있게 홍보 좀 할 수 있게 그 비용을 치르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카페를 운영한다면 어떻게 하시면 좋으냐? 자, 네이버 아이디는 최소한 한 10개에서 20개 정도를 확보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이거 어디서 구하냐 라고 하실 텐데 여러분들의 지인들을 적극 활용하셔야 됩니다. 자, 본인도 마찬가지예요. 본인도 아이디는 한 3개 정도를 만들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최소한 3개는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인들, 부모님들이나 형제 자매나 아니면 친척들이나 친구들에게 아이디를 좀 하나 좀 만들어 다오, 서브 아이디를 하나나 두 개를 만들어 다오 해서 이걸 확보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런 아이디를 확보를 하셔서 여러분들이 글을 계속 카페에 글을 계속 쓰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또 하나 아셔야 될 거는 바로 이 최적화 아이디입니다. 그리고 최적화 카페여야 되고요.
자, 여러분들이 이 아이디를 최소 10개에서 20개를 확보를 하셨다고 해도, 이 최적화 아이디나 최적화 카페가 없으면 무용지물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최적화 아이디가 100만원 이상에 거래되는 이유가 그렇습니다. 최적화 아이디를 가지고 최적화 카페에 글을 작성을 해야만 여러분들의 글이 상위 노출이 됩니다. 자, 대부분의 사람들이 네이버 상위 노출을 떠올릴 때 블로그만 가장 먼저 떠올립니다. 하지만 실제 네이버에 검색을 해보면 인기글 탭 1페이지에 카페 글이 상위 노출된 것을 쉽게 찾아볼 수 있어요. 자, 저랑 한번 볼게요. 사실 제가 운영하는 카페가 있는데 일단은 놔두고 여기서 알칼리 세정제라는 걸 쳐볼게요. 자, 그러면 사실 요런 엔서포터 글 분석이 나오는 거는 그 블로그입니다. 블로그. 요건 나중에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블로그, 그 다음에 여기는 카페예요. 카페. 여긴 블로그, 여기 카페. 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는 블로그라고 아예 나왔죠. 여기 블로그, 여기는 네, 여기도 블로그고요. 이것도 블로그입니다. 블로그죠. 자, 그런데 여기는 카페죠. 카페. 그죠? 홈랜스용 알칼리 세정제. 자, 여기도 숲 등급이네요. 2013년 개설한 카페고, 저거 분석하는 것도 나중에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 로아스를 꿈꾸는 2080도 카페죠. 그쵸? 이것도 카페네요. 맘스홀릭도 카페죠. 그쵸? 글이 나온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상위 노출을 블로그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전에 나온 그 카페의 글들은 사실 최적화 아이디로 적은 글들이 대부분일 거예요. 예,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자, 최적화 아이디로 최적화 카페 글을 작성을 해야만 여러분들의 글이 상위 노출이 됩니다. 자, 그러면 최적화 아이디와 최적화 카페 찾는 방법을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단 여러분들이 키워드를 검색한 다음에 첫 페이지나 두 번째 페이지에 노출되는 카페들은 거의 다 최적화 카페라고 보면 돼요. 자, 한번 볼게요. 자, 지금 제가 전체로 했지만 한번 카페로 한번 볼게요. 자, 여기도 최적화, 여기도 최적화 카페일 거고요. 다 최적화 카페일 겁니다. 여기 제 카페도 나오고요. 여기도 최적화 카페이고 최적화 아이디로 작성을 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런 카페들은 모두 최적화 카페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래서 최적화 아이디를 또 찾는 방법이 있는데, 최적화 카페 키워드랑 연관 키워드로 글을 발행을 하고 1시간 후에 이런 카페 탭에 상위 노출이 된다면 그 아이디는 최적화 아이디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가 쓴 키워드가 카페 탭 순위 1위에서 최대 3페이지 안에서 노출이 되면 최적화 아이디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자, 그 다음에 마케팅 업체만 아는 한 줄 테스트가 있습니다. 자, 마케팅 업체만 아는 한 줄 테스트. 이게 뭐냐? 네이버에 한 줄 키워드로 검색을 합니다. 자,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자, 가령 2Chainz and Ilias라고 검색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게 검색일 기준으로 최신 글 위치와 동일하거나 또는 그 상위에 내 글이 위치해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의 아이디가 최적화 아이디고 만약에 to change and alias라는 검색어를 작성을 했어요. 그랬을 때 남들이 써놓은 요런 글보다, 요런 카페보다 내가 쓴 글이 상위에 노출되어 있으면 여러분들의 아이디는 최적화 아이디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있는 숫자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크게 신경 쓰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그냥 자기가 쓴 거를 인식하기 위한 거니까 크게 신경 쓰시진 않으셔도 되고요. 제가 라이브 특강에서 한 번 더 이 부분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케팅 업체만 아는 비밀 사이트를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거를 알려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여기서 많은 정보들을 좀 보시기를 바라는 마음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셀클럽, 마멘토, 아이보스 이렇게 세 가지가 대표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한 번씩 볼게요. 네, 셀클럽을 가면 여기에 벼룩시장 혹은 여기서 검색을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블로그나 최적화 카페, 아이디 이런 것들을 사고 파는 곳이라고 보시면 돼요. 셀클럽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종류에 따라서 금액이 달라지고요. 최적화 아이디 역시 등급에 따라, 그리고 블로그도 3차에서 7차까지, 그리고 최적화 블로그까지 판매를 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제 회원들은 여기에서 구매하시는 것보다 더 저렴하게 저희가 공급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나중에 저희 유료 강의에서 신청해 주셔도 좋겠습니다. 물론 라이브 특강 때 신청해 주셔도 제가 어느 정도는 반영해서 여러분들에게 공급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멘토도 한번 볼게요. 마멘토도 마찬가지로 이 마케팅 대행사들만 거의 많이 알고 있는 그런 사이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여기서 이런 것들, 여기도 솔루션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검증된 곳을 좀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고요. 이것도 나중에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아이보스라는 것도 검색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한 것들을 많이 여기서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곳은 사실 마케팅 대행사들이 주로 이용하는 곳이고 일반인들은 좀 잘 모르시는 곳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보너스로 여러분들에게 좀 좋은 정보를 드리고자 좀 한 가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타이웹스라는 곳이 있습니다. 타이웹스. 자, 여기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러분들 그 노트북 같은 경우나 뭐 컴퓨터나 그런 거 새로 장만을 하시면 뭐 마이크로소프트나 뭐 어도비라든가 그런 것들이 설치가 되어 있지 않잖아요. 그래서 돈을 주고 여러분들이 설치를 하시게 되는데, 이 타이웹스라는 곳을 가시면 어떤 유틸리티 프로그램이라든가 소프트웨어 프로그램이 평생 여러분들이 무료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비밀 사이트입니다. 사실 비밀 사이트이기 때문에 제 무료 특강 신청하시거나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만 좀 아시면 좋겠어요. 저는. 자, 그래서 여기에 만약에 마이크로소프트라고 쳐볼게요. 자, 그럼 여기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다운로드를 받으시면 되고요. 비밀번호가 있으니까 비밀번호 치고 여러분들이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보너스로 타이웹스라는 사이트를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사실 네이버 카페도 자동화로 제 카페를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 카페가 나중에 제가 라이브 특강에서 제가 제 카페를 보여드릴 텐데, 제가 자동화를 통해서 제 카페 등급이 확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사실 중단한 상태인데, 왜 그러냐면 제가 지금 테스트하고 있는 것들이 지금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좀 멈춰 있는 상태입니다만, 어쨌든 네이버 카페도 여러분들이 자동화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근데 왜 여러분들이 자동화를 해야 되냐라고 문의를 하시면, 사실 여러분들이 직접 블로그처럼 매일 글을 직접 쓰고 하나하나 글을 올리고 이런 것들이 사실 저는 시간 낭비라고 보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10개에서 20개의 아이디를 가지고 활동을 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걸 혼자 하려면 하루 왼종일 걸립니다. 그리고 그거를 너무 짧은 시간에 하게 되면 이게 품질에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건 역시 자동화를 통해서 해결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대행사는 사실 이런 수백 개의 글을 카페에 올리면서 상위 노출을 잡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거를 하나하나 수작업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죠? 사실 대행사들이 다 이런 자동화 프로그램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제 유료 특강에, 유료 강의에서 제가 사실 다 드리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많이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동화를 이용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 글을 직접 하나하나 쓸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매일 새로운 글을 여러분들이 직접 하지 않고 자동화를 통해서 자동으로 업로드 할 수가 있게 되고요. 그래서 이런 자동화는 역시 또 챗GPT를 이용을 하고 있고요. 상위 노출되는 방식으로 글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자동화 시스템을 저는 구축하기를 적극적으로 저는 추천하고 있고요. 여러분이 정말 이런 거 하나하나 다 신경 쓰지 말고 고객 관리나 어떤 매출 성장에만 집중하시길 저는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자질구레하고 막 하기 힘들고 좀 시간이 오래 걸리고 그런 것들은 좀 위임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런 자동화를 이용해서 카페 글을 상위 노출을 시키는 방법이라든가 그런 것들은 제가 무료 라이브 특강에서 보여드릴 테니까 라이브 특강 꼭 잊지 마시고 참여하시고 이런 자동화도 경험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늘상 얘기하듯이 여러분들이 지금 바로 직접 실행하시는 걸 저는 원합니다. 그래서 대행사에 의존하지 않고 직접 상위 노출할 수 있는 방법, 그걸 여러분께 전달해 드리기에 제가 이렇게 영상도 여러분들한테 제공하고 있고, 또 라이브 특강에서 이 모든 것들을 공개를 할 테니까 여러분들 꼭 라이브 특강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네이버 카페에서 글을 잘 쓰는 것만으로 또 충분할까요? 자, 아쉽지만 그게 전부가 아닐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진짜 효과적인 네이버에서 상위 노출하기 위해서는 블로그와 카페, 그리고 하나 더 인스타그램까지 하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제가 인스타그램을 활용해서 네이버 검색에도 영향을 미치는 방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는 인스타그램을 활용한 강력한 상위 노출 전략을 공개해 드릴 테니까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